이렇게 전부 다 훈수를 해야 되는 건가요, 설마?
네, 당연하죠. 선생님은 마크 몇 년 하셨어요?
안 해봤어요.
와, 멀리서 봐도 와. 아, 마크에 어느 정도 알고 계시네요.
저 마크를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해가지고 팔 년 됐, 팔 년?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사 년, 팔 년?
팔 년 됐죠.
저보다 일 년 더 되셨네요.
Nope. 죄송한데 잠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 주실 수 있나요?
네네. 메인 화면이요?
네, 그 오른쪽 아래에 막 스킨 그 사람이 팔 벌려 있는 거 있죠.
네네.
거기에 자막 표시 켜주세요.
켜짐.
이거 키면 이제 주변에 동굴이 있으면 찾기가 쉬워가지고.
아, 벌써 이렇게 훈수를.
아, 잠시만.
아.
그리고 새로운 세계 다시 만들어주세요.
아, 네네네.
고급 세계 설정 눌러주세요.
아, 네네.
그리고 보너스 상자 켜짐 누르시면 더 편하게 게임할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기본적인 아이템을 넣어줘가지고
아, 네네네. 아, 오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이제 상- <laughs> 이제 이 도끼로 나무, 도끼로 나무를 한 그루만 일단 캐놓아요, 우리.
<laughs> 삐. 네네. 한 그루만 캡시다. 오케이. 한 그루만 캡니다.
이렇게 전부 다 훈수를 해야 되는 건가요, 설마?
네, 당연하죠. 저를 가르쳐 주셔야 돼요.
<laughs>
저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를 로봇이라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와, 인공지능 랑이씨. 이제 작업대를 만들어서 이제 동굴 이제 곡괭이는 있으니까 이걸로 이제 돌곡괭이를 만들어봐요.
당연하죠. 네. 네.
돌을 캐서.
아, 좋아요. 삐.
야, 나갔다 들어오니까 다 해야 되네.
마녀가 있어요!
마녀는 피해야 돼요.
피합니까? 싸우지 말고 피해요?
네, 네, 피해요.
오케이.
저거 포션들 아파요.
오케이. 피하겠습니다. 선생님의 말씀하신 대로.
오! 어! 나갔다! 들어왔. 나갔다가
이거였나?
들어와서 바로 용암 빠져나가서 다시 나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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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저희 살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곡괭이 들고 캘 수 있어요, 우리. 우리 고기도 있고 이제 곡괭이도 있으니까 곡괭이로 옆 다시 나갔다가
오케이, 나갔다가.
들어와서 물이 있으니까 물 주고 다이빙.
어!
이제 고기를 먹어서 이제 피를 채우고. 어떤 놈이지 근데?
모르겠어요, 선생님.
기다리냐.
누가 잘 쳤는지.
브이에이아르 돌려. 브이에이아르.
아씨. 삐. 선생님, 연어를 용암에다가 넣으면 구워지나요?
영어, 연어가 굽는 게 아니라 연, 연어가 사라지겠죠?
왜 사라지죠?
졌다가 손 담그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 그럼? 손, 손 담그면 바로 알.
그러면 제가 뜨겁잖아요. 전 저를 굽고 싶지 않아요.
그렇죠?
네.
그 연어도 많이 아파할 거예요.
아, 우리 먹는 연어 아니었나요?
연어도 생명이 괜찮아요. 입에 들어가면 끝이에요.
이, 이미 뒤진 것 같은데요?
음,
<laughs> 빨리 말해요.
아니에요. 살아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어요.
<laughs> 아, 오케이.
우리 마음속에 하나가 되어 살아.
지금 우리 시청자 지금 아이씨 어쩌라는 거지? <laughs> 실험 중. <laughs> 아, 존나 많이 맞네.
왜 저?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삐. 이렇게 물 작업을 해주고.
네, 말해도 되나요?
말려?
여기 물 작업할 필요 없는데.
아, 그래요? 아니, 하라며요 선생님이!
네, 그, 아이, 이제 물 옵시디언으로 바꿔서 길을 만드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말한 쪽은 이쪽이 아니라 이제 우리 철 있는 쪽에 오른쪽을 봐주세요.
차례제가 오른쪽이요? 아, 여기요? 삐. 곧 다음 분이 인계를 받으셔가지고 집을 만들어야 될 텐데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다음 분은 어차피 개고생하실 거예요. 피똥 싸실 것 같아요, 느낌이.
선생님, 다음 선생님은 삼십 분 동안 집을 어떻게 지을 것인지 생각하고 이제 집, 이제 재료가 모아졌을 때 님의 말로 인하여 이제 집을 지어야 돼요.
네.
자,
저는 친환경을 위해서 이제 목재로 집을 지을 겁니다.
목재로 집을 지을 거라고요?
네. 음, 이제 나무를 캐세요.
<laughs> 삐.
<clears throat>
어, 저기 위에다 집을 지을까요, 선생님? 어때요?
어, 좋죠. 괜찮아 보이는걸?
저 언덕 위쪽에다 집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선생님, 선생님 그 뭐지? 선, 선생님은 지목해주신 것보다 제 선택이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아, 저는 약간 방치형이라서 제가 약간 자를 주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여기 이제 내 땅이야. 아, 잘 주는 스타일이라고요?
자를 주는 스타일.
아, 자아를 주는 스타일이다? 아, 니 좆대로 해라. 선생님은 마크 몇 년 하셨어요?
안 해봤어요.
안 해보셨다고요?
<laughs>
아니, 안 해보셨다고요?
아, 한 시간?
한 시간? 허허. 일단 알겠습니다. 그래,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뭐 병원에 가거나 그랬을 때 뭐 정형외과를 갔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저는 정형외과 사람이 아니에요. 전 한방까지 이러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긴 한데. 오케이. 삐. 뭐 어디다 어디다 넣을까요 여기? 네 칸이라서 <laughs> 어디다 넣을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여기서
두 개, 두 개, 두 개 지워서 그 양쪽으로 이제 문 해가지고 양옆으로 이제 늘리는 거.
양쪽으로 문을? 아, 아.
양쪽이요.
음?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렇게?
그렇게. 네.
아, 오케이. 어, 문이 지나가는 길인가요, 혹시?
지금 이거 예. 예, 바람이 이래야 통풍이 잘 됩니다.
아, 아, 저, 아, 통풍이 잘 된다. 확인. 손님, 이거 월세 십만 원도도 안 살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십만 원도도 안 살 것 같아요, 선생님. 이거 고시원이에요. 누울 데도 없어 보여요.
아 침대 만들면 누울 자리 생깁니다. <laughs>
오히려 현실에 있는 고시원에서는 고시원보다 더 작은 것 같아요.
한번 밖에 나가서 구경해 볼까요?
좋아요. 저희 이 흉측한 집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와우! 헐.
어.
와, 선생님. 상자예요?
이게 집이지.
상자 이거? 이게
이게 집이지. <laughs>
관제탑 아니에요? 집이 아니라 관제탑인데 빼빼로 초콜릿 안 무른 거라고 하는데요. 삐. 네, 저희 나무 캘 동안 뭐 짝사랑 이야기 같은 것도 없어요? 아, 튀기구나. 죄송합니다. 자꾸 실례를 범하네요.
음. 오늘부로 팔로우가 끊기겠는데?
어, 아니, 온파이, 어허! 삐.
자, 이제 삼십 분까지 집 짓기 성공.
와, 삼십 분까지 집 짓기 성공. 아, 이게 끝이에요? 집만 있는 집 이렇게 높은데요?
아이 가구 가구 여기 지원하는 게 뭐 별로 없어서 어.
아, 이게 끝이에요? 이, 삼, 삼 층까지 왜 만든 거예요?
아 이제 여기 한 두세 명 더 들어오면 됩니다. 이 집에 이제.
아, 두세 명이나요?
층마다 침대 넣고 예 아파트, 아파트예요, 아파트.
아, 이거 아파트예요? 아니, 윗집에 사는 사람은 남의 집 침범해서 들어가야 되나요, 그러면?
예.
와.
아 이제 어 지나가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딱 지나가면서 인사하면서 "어 안녕?" 이렇게.
어, 어, 쉣.
<clears throat>
삐. 와, 멀리서 봐도, 와. 와, 이거, 이거 서랍장 아닌가요? 서랍장? 그래도 옥장 같은데?
아이 아닙니다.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응, 옥장 같은데 기분 탓인가? 삐. 어쨌든 마크, 마크 투스의 훈수로 마크 집을 지어보기 일 편.
어.
와, 완성! 와! 와! 와, 다신 짓고 싶지 않은 집! 이 집의 매력 포인트는 무엇이며 이렇게 지은 이유는 뭐다?
랑이님이 자는 모습을 밖에서도 볼 수 있게 만든 겁니다. 딱 이제.
아이씨, 변태잖아!
<laughs>
<laughs>
아래층 사람들은 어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제가 사는 허대들 허대들 허, 허, 충격.